우리 자유 대한민국은 외부에서 침입해서 전쟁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우리 내부에 내전이 일어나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려는 세력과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려는 세력과 양분화되어 있다. 이런 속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자 하는 자는 친미, 친일, 그래서 한미 공조를 통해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하고 있고, 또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찬성하는 자들은 친북, 친중, 친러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이렇게 대미 외교 또 외교를 지금 하고 벌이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는 분명하게 통진당 사례를 봐야 할 것이다. 통진당은 바로 간첩 이석기 경기 동부연합과 관련되어서 우리 대한민국 체제, 헌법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런 세력들이었기 때문에 통진당은 해체가 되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그 진보당이 이제 민주당 가족이 되었다. 또한 촛불 광장 세력들이 가족이 되었다. 노조 세력들이 또한 가족이 되었다. 그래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은 이들의 모든 시민단체와 연합된 바로 이들을 통해서 지금 위기에 빠져 있는 것이다. 김대중, 노무현부터 흘러나오는 여러 가지 반국가적인 행동, 또 우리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이런 행동 때문에 우리는 간담을 쓸어내렸다. 이런 가운데서 문재인 정부에 들어와서 이제 수많은 수천의 많은 법들을 개정, 제정, 또 조례를 만들었다. 이런 가운데서 우리 대한민국은 알게 모르게 다 무너져 버린 것이다. 이런 가운데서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는 시간만 나면 미군을 점령군이다. 미군을 철수시켜야 된다. 사드 배치를 철회해야 된다. 또한 대기업을 해산시켜야 된다. 해체시켜야 된다. 또한 항상 얘기하는 것은 우리를 간담을 써내리게 하는 악법들을 그들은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다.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통진당 해산처럼 우리는 분명하게 여기에서 종북, 그들의 종북을 우리는 분명히 밝히고 종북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계속해서 그들의 급소를 찔러야만이 승산이 있는 것이다. 그래야만이 그들이 종북과 관련되었고 또한 북, 또 여러 가지 간첩 이런 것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 밝혀지면 그들은 해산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여러분, 지금 친명 세력들로 포진된 것이 한총련 이적단체, 또한 주사파, 여러, 여러분 보십시오. 얼마나 지금 위험한 통진당 세력들이 그 속에 들어가 있고 한 식구가 되어 있는 것이다. 이들이 과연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을 하지 않아도 알 것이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 정말 위기다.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바로 그들의 종북, 그것을 계속해서 급소를 찔러야만이 우리가 승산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란다.